우리 말씀 함께 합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지만 우리 힘을 내서 우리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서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최근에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2017년도에 우울증으로 병원을 찾은 사람들의 숫자가 66만 6천 명이라고 그러고요. 공황장애로 병원을 찾은 사람의 숫자가 14만 5천 명이라고 합니다. 합치면 약 80명의 분들이 그 마음의 질병을 가지고 병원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이 수치는 2003년도에 비해서 50% 정도 증가한 수치라고 하는데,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현대사회에서 나오고 있는 전망이 이 수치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저는 이런 기사를 좀 접할 때마다 마음이 아프면서 동시에 좀 받아들이게 돼요. 이제는 받아들이게 됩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아픔이 아닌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아픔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라고 먼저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 시대를 끌어안고 이 시대에 생명을 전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런 현실에 대해서, 이런 시대의 아픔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성경적인 답을, 그리고 마음속의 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성경에서 나온 답을 가지고 나도 이런 상황 가운데 처할 때 이겨내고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다시 붙들어줘서 이겨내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을 찾아봅니다. 이런 사람을 찾아보고 답을 찾아보게 된다는 것이지요. 성경을 보게 되면 이런 비슷한 증세, 극심한 우울증 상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그 상태에 빠져 있는 한 선지자가 나오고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보게 된 엘리야라는 선지자입니다. 이 엘리야라는 선지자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이기고 승리한 선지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 승리 이후에 극심한 우울증 상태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이 엘리야의 삶, 도대체 그는 왜 우울증 상태에 빠지게 되었는가? 그는 왜 어떤 그의 삶의 특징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 빠지게 되었는가? 먼저 살펴보면 이런 특징이 있다는 것이지요. 엘리야는 대중 앞에 대표성을 가지고 서야만 했던 상황이 그의 인생에 주어졌던 거예요. 우리 18장 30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아멘. 지금 엘리야가 서 있는 현장의 모습을 보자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야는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 앞에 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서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갈멜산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그 지역에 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를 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그 사람들의 대표성을 가지기 때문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사람들 앞에 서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지금 엘리야가 서 있는 현장은 무엇이냐면 수많은 백성들의 삶을 대표하여 그들의 시선이 닿는 그곳에 홀로 서 있다는 것입니다. 대중들 앞에 서서 대중들 앞에 자기 자신이 노출된 사람, 그 자리에 서 있었다는 것이에요. 현 시대에요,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를 가지고 많이 호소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아픔을 가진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냐면 대중 앞에 서는 사람들이에요. 연예인들이나 목회자들 말을 안 하지만 공황장애, 우울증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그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이 엘리야처럼 대중 앞에 서서 살아가요. 대중 앞에 서서 살아가면서 그 사람들의 시선을 받고 살아갑니다. 그 사람들의 시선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의 비판을 받으며 살아가요. 그 사람들의 평가가 마치 자신의 인생인 양 착각하며 살게 된다는 것이에요. 보십시다. 대중 앞에 삽니다. 대중들의 시선을 받습니다. 대중들의 평가를 받습니다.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하나님 앞에서 찾는 것도 아니고 자기 안에서 찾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 찾게 돼요? 다른 사람의 시선과 평가에서 찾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를 평가하는 것이 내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꿈꾸는 이상향, 나를 바라보는 모습이 자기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가면을 쓰고 살 수밖에 없고, 가면을 쓰고 살다 보니까 그 사람 인생에 우울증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 가면이 공황장애로 이끌고 그 가면이 우울증으로 이끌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연예인뿐만 아니고요. 지금 사회 속에 들어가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연예인처럼 노출되고 그 사람 앞에 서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은 아니지만, 삶의 현장 가운데 사회 속에서 끊임없이 평가받고 지적받는 현상이 우리의 상황 가운데 주어질 수 있는 거예요. 주변에서 내가 살아가는데 주변에서 나를 끊임없이 평가하고 지적하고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내 인생에 벌어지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했어? 이거 왜 못했어? 왜 이것밖에 못했어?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주어지는 거죠. 외부로부터 자신에 대한 지적과 평가가 시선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 시선을 받다 보면 사람들 앞에 노출되게 되고 자기 정체성에 문제를 갖게 되고, 그러다 보면서 우울증과 공황장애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대중 앞에 내가 노출이 되고 그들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게 되면, 그들의 평가가 내 인생이 되는 것 마냥 나를 생각하게 되면, 회사에서도 그렇잖아요. 평가서 적잖아요. 이 사람, 이 사원 이거 몇 점? 이번에 A, B, C, 이 사람이 지금 해온 일 이거 왜 이렇게 못... 계속적으로 평가 가운데 선단 말이죠. 사람들의 시선 가운데 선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이 상하게 되고 내 마음이 그 안에서 질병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엘리야, 어떤 특징을 가졌는가? 엘리야는 지금 말씀해 보니까 아주 큰 목표를 달성한 사람이에요. 아주 큰 목표. 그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아서 그걸 해결해야 되는데 무너진 제단을 회복해야 돼요. 무너진 제단을 회복하고 그 안에 불이 내리고, 불이 내림으로 말미암아 예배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그 땅 가운데 비가 다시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요, 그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지금 엘리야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그 한 나라가 살고 죽는 문제예요. 여기서 내가 제단을 성공하면, 예배에 성공하면 그 나라가 살고, 그 예배가 실패하면 그 나라가 가뭄 때문에 죽어버리는 거예요. 지금 엘리야가 감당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냐면 어마어마한 프로젝트입니다. 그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를 그가 감당하고 있고, 이것을 성공시켜야만 되는 그런 목표와 그 목적들이 주어진 거예요. 그리고 엘리야는 그것을 해내요, 못 해내요? 해내요.
해냅니다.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목표를 달성하고 나서 우울증이 와요. 목표를 달성했는데 왜 우울증이 와요? 그렇게 성공했는데 왜 우울증이 와요? 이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 큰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요, 그 목표가 순간적으로 상실이 되면서 내가 쫓았던 목표와 목적이 상실되면서 거기서 역풍을 맞아요. 박탈감, 허무함을 맞으면서 그 안에 우울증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옥한흠 목사님이요, 사랑의 교회를 수십 년 동안 인도를 하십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게 그 교회를 인도를 하셨죠. 그리고 나서 원로 목사 추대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온 성도가 목회자를 사랑하고 목회자도 성도를 사랑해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가득 메웠고 축복과 은혜와 감사로 가득한 예배였습니다. 제가 그걸 동영상으로 봤어요. 동영상으로 보는데 원로 목사 추대 예배가 <laughs> 이렇게 은혜로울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훗날 그 옥한흠 목사님이 신학교 수양회 부흥의 인도를 와서 그때 하셨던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날 내가 그 자리에 서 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축복하고 있고 감사하고 있는데 나는 그 순간 너무나도 힘들어서 죽고 싶었다고. 내 평생을 바쳐서 한 일에 그 일 앞에서 나는 너무나도 힘들었다고, 죽고 싶었다고. 그때 제가요, 충격을 받았어요. 왜요? 너무나도 열심히 살았고 큰 목표를 이뤘습니다. 그런데 내가 삶에 가졌던 그 큰 목표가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이 힘들게 된다는 거. 그 마음속에 짐이 사라지면서 오히려 그 목표가 사라지면서 허무함과 박탈감 속에서 그런 증상이 찾아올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회 속에서 여러분이 어떤 프로젝트를 맡고 어떤 목표를 맡고 어떤 중요한 일들을 맡게 됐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목표로 했던, 내가 방향을 삼았던, 내가 중심을 잡았던 그 일이 사라질 때 역풍을 맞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자, 또 하나 특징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어떤 삶의 특징을 가졌냐면 자신의 이상이 부서지는 상실을 경험하게 돼요. 자신의 이상이 상실하는 그런 경험. 무슨 일이냐? 갈멜산에서 엘리야는 무너진 제단을 회복하고 그 땅에 다시 비가 내리게 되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숙청을 당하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것이라는 꿈을 가졌어요. 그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그것만 성공하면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거야. 꿈을 가졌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 모든 일에 자신의 생명을 바치고 모든 것을 다해서 뛰었고 성공을 했는데 결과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아니라 이세벨이 더 화가 나서 군대를 이끌고 자기를 죽이러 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는커녕 오히려 전보다 더 악해져서 더 독해져서 자신에게 달려드는 이세벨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순간 자신이 평생 쫓았던 이상과 비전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을 드렸던 꿈과 노력이 물거품이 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내가 품고 살았습니다. 내 비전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크게 낙심하게 돼버린 거예요. 내 이상이, 내 꿈이 좌절되는 순간, 내 비전이 상실되는 순간 그 안에 낙심과 절망이 찾아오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울증 상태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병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서 우리가 알게 돼요. 우리의 삶에 상실이라는 것이 일어날 때 그 상실은 종류는 여러 가지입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붙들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살아간 것이에요. 내가 내 인생의 목표로 삼고 살았던 것, 내가 내 인생의 전부라고 여기고 살았던 것, 그것이 내 인생에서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그 증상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대학, 결혼, 건강, 성공, 승진, 그 모든 것들. 내가 붙잡고 있는 모든 것을 내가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포기하게 되었을 때 내 삶 가운데 그런 증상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요, 나름 이상을 꿈꾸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비전이 있고요, 꿈이 있던 사람이에요. 나름 이름 깨나 알려진 <laughs> 그런 현장에도 서 있었던 사람입니다. 뭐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laughs> 서울에서 32평 아파트에 살고, 서울에서 32평 아파트에 살고 사역에 승리하고 45인승 버스 4대 대절해서 수양관 다니고 역대로 없었던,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증인들 있잖아요. <laughs> 증인들 있잖아. 45인승 4대 빌려서 수양관 다니고 수양관이 막 터져나갈 정도로 막 뜨겁게 예배드리고 막 그랬던, 중앙지방에서는 나름 이름은 조금 알려진 그 정도, 나름대로 그때 비전이 없었겠어요? 꿈이 없었겠어요? 이상이 없었겠어요? 있었겠죠. 있었습니다. <laughs> 많이, 아주 많이. 지금도 당연히 이상이 있고요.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런 인생에 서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목회를 하면서 무엇을 쫓게 되느냐? 나의 이상을 자꾸 쫓게 돼요. 이상, 현실, 이상, 이 사이 속에서 굉장히 괴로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꿈을 꿔요. 끊임없이 목회를 하면서 현장 가운데 목회를 하면서 이상을 향해 달려가는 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면 지금쯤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끊임없이 괴롭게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안 돼요. 내가 꿈을 꾸지만, 내가 이상을 향해 추구하며 살아가지만 이게 안 돼요. 그러면서 답답함을 느끼죠. 어려움을 느끼죠. 견딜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울증 같은 게 막 오는 거예요. 이 현실 속에서, 내가 인정할 수 없는 이 현실 속에서, 내가 이 박탈감 속에서 우울증이 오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안에서 저는 무엇을 발견해요?
나의 이상이나 목표가 아니라 존재가 더욱더 중요하다는 것을 좀 발견하게 된 거예요. 내 이상이나 목표가 아니라 존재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존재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저는 발견한 거예요. 더 큰 가치를 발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어쨌든 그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통해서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시대 사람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그러한 이 시대의 아픔을 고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이 시대의 아픔을 고칠 수가 있다는 것이요. 19장 12절입니다. 19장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지금 하나님은 극심한 우울증 상태에 빠져있는 엘리야를요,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세요. 세미한 음성. 하나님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냐면 지금까지 엘리야가 가져왔던 헛된 목표, 거짓 소망, 그것이 아니라 진정한 존재, 영원한 소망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아, 내가 쫓았던 것이 진짜 소망이 아니라, 내가 붙들고 살았던 것이 진짜 소망이 아니라 진짜 소망 되시는 분이 계시구나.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그분을 만난 거예요. 주님, 내가 주님 만났습니다. 주님을 만나게 되니 내가 쫓았던 헛된 목표와 거짓 소망이 아니라 진정한 소망 되시는 주님을 내 인생의 소망으로 품게 됩니다. 여기서 그 사람이 낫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고쳐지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헛된 소망이 진정한 하나님의 소망으로 변화되는 순간. 우리 삶에 상실이 있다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그 순간 하나님을 만날 굉장히 좋은 기회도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진정으로 소멸되지 않는 진정한 소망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참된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선한 목자교회를 중심으로 영성일기라는 것이 시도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 시대에는 큐티, 묵상 뭐 이런 것들이 주로 이뤘잖아요. 경건생활, 큐티, 묵상. 그런데 최근에 왜 영성일기로 넘어가고 있느냐? 똑같은 거 아니야? 큐티나 영성일기나 똑같은 거 아니야? 비슷합니다. 말장난 같기도 해요. <laughs> 말장난 같기도 해요. 비슷해요. 해보니까 비슷해요. 그런데 왜 영성일기라는 것이 주를 이루고 있는가? 이 시대에 뭔가 봤더니 큐티는 말씀을 묵상했냐 안 했냐 이게 좀 주를 이뤄요. 그런데 영성일기는요, 실제 내가 하나님을 만난 그 부분의 핵심을 맞춰요. 쓸데없이 말씀에 대해서 막 쓰지 않아요. 그냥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기록한 거예요. 한 줄만 적을 수도 있어요. 두 줄만 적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하나님을 만난 그 음성이 그 현장에 있기 때문에 강력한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세미한 하나의 음성이 진정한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현장이 되고 그 하나님을 만난 그 음성이 나를 이 시대의 우울증과 공황장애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니까, 박탈감과 허무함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니까 이것이 이 시대에 시도되고 있고 이것이 이 시대의 이슈로 경건생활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뭐냐? 큐티를 했니 안 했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말씀을 읽었니 안 읽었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니 안 만났니, 너 마음 가운데 있는 진정한 소망 되신 하나님을 만났니 안 만났니가 우리 인생에 더욱더 큰 중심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호렙산에 지금 서 있느냐 안 있느냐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호렙산에서 불과 지진과 그런 것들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었느냐, 하나님과 대면하였느냐, 하나님과 대면하게 되면 진정한 소망 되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에 들어와 내 인생을 살리고 그 모든 우울증과 공황장애로부터 그를 끄집어 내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도 아침에 눈을 뜰 때요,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저는 조금, 아주 조금 아팠던 거예요. 아주 조금. 제 성질 때문에, 이 <laughs> 모난 성질 때문에 조금 아팠던 겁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날 때 눈 뜨기 전에 심한 압박감을 느낍니다. 심한 압박감을 느끼고 심장 같은 게 막 아픈 느낌이 들어요. 막 숨을 이렇게, 숨은 잘 쉬어지는데 <laughs> 좀 이렇게 압박감 같은 게 느껴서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엎어집니다. 무릎을 꿇고 엎드리게 돼요. 뭐 기도 자세건 뭘건 살려고 하는 거건 그래요. 그런데 그 순간에 기도를 하고 주님을 붙드는데 어느 순간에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되는가 봤더니 어느 순간이냐면, 주님, 내 인생에 다른 어떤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소중합니다. 주님이 내 인생에 전부 되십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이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금식케 하는 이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전부 되십니다. 고백되어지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선언되는 순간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해짐을 느꼈어요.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영성일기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때 느끼는 하나님 만남, 그러면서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또 그거 자유함이 있다 보면 그런 증상을 가진 사람들 찾아오게 되고 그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사람도 자유를 경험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중요한 건 무엇이냐? 내 인생에 찾아올 수 있는 마음의 질병들, 고통들, 그것은 누가 해결할 수 있다? 하나님. 하나님과 대면하는 순간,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순간, 그 음성은 뭐예요? 내 인생의 거짓 소망, 내가 품고 살았던 거 그거 내려놓고 주님만이 내 삶의 참된 만족 되십니다. 그것이 내 인생에 선언될 때 그거로부터 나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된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해결책이다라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그렇게 엘리야를 깨우신 이후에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아멘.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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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지 않겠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음성이에요. 내가 너를 아직 이 땅에 남겨둔 이유가 있다. 내가 너를 아직 이 땅에 남겨둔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예전처럼 뭐 갈멜산에서 크게 부흥을 일으키고 해야 되는 일이 아닐 수도 있다. 그냥 하사엘에 가서 기름 붓고 엘리사에게 가서 기름 붓고 그냥 별거 아닌 일이다. 그런데 나와 함께 이 땅 걸어가며 너에게 남겨진 그 작은 일들, 소소한 일처럼 보이는 전과는 너무나 다른 일이지만 그 소소한 일들 하면서 살아가지 않겠니? 내가 너를 이 땅에 남겨둔 이유가 있다. 분명한 이유가 있다. 나와 함께 살아가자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또다시 헛된 사명이나 목표를 향해 달려가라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시는 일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일을 함께 해나가자라는 그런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지금 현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분명히 의미 있는 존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그 부르심을 따라 이 땅에 아직 우리를 남겨놓으신 이유는 있다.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 안에서 나의 존재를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존재는 하나님 안에서 밝혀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이 땅에 남겨두었고 너를 통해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니 그 작은 일이라도 나와 함께 하면서 함께 걸어가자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최근에 새롭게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저도 몰랐어요. 어떤 수양에 인도하게 됐는데 저의 마음속에 아직 이 시대 청년들을 아끼는 마음이 남아있다는 것을 또 새롭게 알게 됐어요. 그런 마음이 아직 남아있네. <laughs> 그러면서 나 장년부에 집중하고 있는데 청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직 내 안에 남아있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앞에 서니까 잃어버린 열정도 다시 회복되는 걸 보게 돼요. 아, 청년들 만나게 된다면 이런 얘기 해줘야지. 아, 내가 잘 나가다가 망한 얘기 좀 해줘야지. 그래서 <laughs> 공황장애 뭐 그런 거 비슷한 것 좀 앓고, 근데 그거 아니? 하나님이 너희를 이 땅에 남겨놓으신 이유가 있어. 그 하나님과 함께 이 땅 살아가는 거야. 이 말 좀 전해줘야지. 이 땅의 젊은이들에게 그 음성을 좀 전해줘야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큰일 작은 일 하는 거 중요하지 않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이 맡기신 일이라면 작은 일이라도 작은 일이라도 주님과 함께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만약 주님이 아무 일도 하지 마 그러면 아무 일도 안 해도 돼요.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주님이 참된 소망이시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이다. 이 시대는 허무함과 박탈감이 지배하는 시대입니다.
이 시대의 아픔은 그래서 우울증과 공황장애 등의 마음의 질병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소망 되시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 분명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 땅에 빛과 소금이 되는 귀한 삶, 그리고 이 시대를 구원해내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와 사랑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심이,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붙드심이 너무나